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뚫리지 않는 방패를 가져와봐. 모순이라는 단어가 모순이라는 걸 알게 해주지.
피즈 대 제드, 리산드라, 빅토르.
내 비록 수적으로 불리할지 모르겠지만 내게 숫자는 의미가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아, 그거 설명할 걸 그랬네. 그 와드 까는 거, 삼거리. 여기, 아, 여기, ward. 8년차가 엊그제 같은데 4년이? 그러니까요. 뭐 한 거 없이 그냥 방송만 하면 4년이 지나가요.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데마시아인에게 시간 없다. 지루하기 짝이 없고 말보다는 행동이지.
Airborne! 야, 데미지 개세다, 얘네. 와, 데미지 미쳤다. <laughs> 순간 데미지 확 오더니 푹 쏘니까 죽기 직전이네. 와, 진짜 데미지 미친 것 같아. 애들 점멸 다 빠졌어요. 점멸, 점멸. 점멸, 점멸, 점멸. 싸그리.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3 점멸에다가 그 점화까지. 근데 케인의 그 신짜오는 장점이 jungling이 좀 잘 돌아지지.
우리를 부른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Jungling의 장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mid help no no 이거 top top. 아, 잠깐만. 리산드라 mana 없다. 아, 이거 갱성공이긴 한데 산드라 mana가 좀 아쉽다. 나이스. 이거 그냥 텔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닌가? 같이 밀까? 오케이 오케이. 텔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거기 제드 갔을 수도 있어. 제드. 아, 제드 다시 돌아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3K 레이데스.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아, 아쉽네. 솔킬인데.
명의로 최후를 맞이하라.
딱 솔킬 각이었는데 까비요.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나 복간다.
나의 왕께서 명하신
간다.
적을 처치.
아, 안 죽어, 안 죽어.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11에 풀 빠짐. 아직 그 노플이에요. 아직 그 3명 아직도 노플. top mid 정글 싹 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아, 이 판은 뭐 미션 없으니까 그냥 천천히 해. 나도 미션 없을 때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제드는 그림자 때문에 좀 잡기 빡세지. 후루꾸님 안녕하세요.
우리를 부른다.
아, 아재 유머도 hi. 케인 봇? 뚜벅이에 이게 단점이지. 못 도망가.
나의 왕께서 명하신 그렇게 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를 평타 쳤는데 밀어내네. 원래 내가 때린 애는 밀지 않나? 내가 때린 놈은 안 밀어나지 않나요? 케인은 때렸는데 내가 먼저. 얘는 때렸는데도 미쳐지는구나.
승리를 위해 나의 왕께서 명하신
그게 오로지 그 평타를 때려야 되나봐. 그 때리는 것도 평타. 스킬로 때리면은 그 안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 새끼 어디서 top을 쳐오고 있어.
와, 야, 4탑? 야, 백업 좋은데. 야, top에 4명. 11회가 라인전 2대1이 할만하니까 어쩔 수 없네.
라칸 거기 안 갔잖아.
라칸 미니맵 안 봤어?
아, 라칸이 거기 갔어?
맵 리딩을 못하다니. 서포터의 생명은 맵 리딩인데.
아이콘 겹쳐서 안 보였어. 제드는 내가 몇 밀리면
케인 봇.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아, 다행히 아직 케인이 변신 안 해서. 지금 우리 봇에 주도권이 없어서 좀 게임이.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그 다음에 제드도 하필 좀 딜이 너무 세고. 나이스. 이거 미드, 이거 미자, 이거 미드. 이거 추가 골드 주죠, 이거.
운명의 방향은 정해졌다.
14분 전에 때리면 골드 주더라고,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군의 나팔을
아, 제드 죽었구나.
말보다는 행동이
얘네 좀 애매한 게 그 중력장 때문에 이제 그 근접 딜러진들은 약간 그 카운터 잘 되죠. 빅토르가 이제 근접 카운터 치기가 좀 쉬워가지고 근접 애들은 다 중력장이 이제 훅 가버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게 14분 전 추가 골드가 그 전령으로 때려도 추가 골드 받나? 이게 그 챔피언만인지 전령 포함인지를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물해주지.
아이고, 위에 싸운다. 하필 내가 전령 치고 있을 때 아깝다. 하필 전령 타이밍이라니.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과연 이것도 추가 골드를 줄 것인가? 오, 320원 미쳤다. 야, 320원 추가 골드 대박이네.
와,
꼬라박기 한 방에 320원 줬어요. 대박 많이 주네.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 이거 15분 전에 유리하면은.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보타워도 돈 들어가지 걔네도.
응.
행군의 나팔을
패치돼가지고 그 14분 전에만 때리는 거 막 돈 들어가 그렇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우리 본라인 이겼어요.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무조건 전령 빨리 잡으라는 소리네 이거. 14분 넘어가면 이제 안 준대요. 딱 14분까지.
말보다 행동이 지루하지.
이게 상대가 그 백업이 빠르니까 좀 조심히 가야 돼 우리.
나의 왕께서 명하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명의 방향은 정해졌다.
나이스. 드래곤 그 첫 번째 드래곤 되게 중요해요. 첫 번째 드래곤 버프 많이 돼가지고 예전에는 그 1용 같은 경우는 쌩 깠는데 1용이 이제 필수로 바뀌어서 필수 플러스 이제 골드도 많이 줍니다. 그 돈도 많이 줘요. 아, 클로저님 안녕하세요. PC방 안 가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가리가 능력치가 이제 150%로 증가했습니다. 1.5배로. 용가리가 원래 그 10%였는데, 이속이 아니었지? 이속이 몇이지? 얘 3% 4.56. 3, 4.56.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용가리도 되게 중요하게 바뀌었어. 대신에 이제 용이 좀 늦게 나오죠. 이제 3렙에 개빠른 용왕 이런 거 안 되죠. 용가리가 그 3렙 용이 안 되고 5분부터 뜨기 때문에. 아, 시바나 운영 챔프 안 좋아요. 어차피 걔네는 못 이겨요. 그냥 그런 애들 카미 고르면은 가지고 놀아요. 걔네들이 뭐 초식한테 나가지 뭐 카미 왕 대빵 챔피언 걸리면은 카밀이 2평 Q 하면은 죽어나가지 걔는.
왕께서 명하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애들 다 온다, 다 온다. 야, 나만 아니면 돼. 오케이. 아, 점화 걸렸다. 나구나, 나구나. 아, 점화.
제압되어
아, 나만 아니면 되었는데 나였어.
어, 첫 번째 포탑만 피가 많네.
아니야, 피 많은 게 그 14분까지 버프를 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타워 클릭하면은 타워가 그 뭐지? 아이템 3개 들고 있는데 14분까지 4개 들고 있어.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대신에 그 때리면은 골드 많이 줘.
아, 그래서 막 타워 때릴 때 골드가 좋구나.
그렇게 하겠다.
클로저님 아직 뭐 50의 버프 소식은 없습니다. 오, 같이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파인구.
아인구.
그들의 목숨은 끝났다.
짜오가 괜찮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오가 초중반에 정글 주도권 잡기 쉬워가지고, 먹어, 이거 먹어. 주도권 잡기 쉬워가지고, 그 전령을 빨리 빨리 잡으면은, 주도권 잡은 다음에 전령 그 빨리빨리 잡아버리면 괜찮은 것 같아. top라인 자리? 아, 네, 있습니다. 네.
중입니다.
아이, 오랜만에 게임하시는데 자리 있어야지.
말보다는 행동이지.
이거 어차피 두 판 하시지 않았나, 두 판.
근데 이번 네 번째 판인가 그럴걸?
세 번째, 세 번째.
아니, 3연승 끝났잖아.
첫 판은 나랑 둘이서만 했어.
아, 두였나?
어.
드래곤 치자. 드래곤이 얘가 추가 데미지가 10%인데 16%로 증가했어요. 10에서 16으로 증가해가지고 이제는 웬만하면은 그 드래곤도 좀 빨리빨리 잡아야 돼. 16%.
서중입니다.
드래곤이 이제 3stack만 좀 너프된 거예요. 1buff, 2buff는 그 1stack, 2stack은 좋고, 이제 3짜리만 이제 좀 안 좋아진 거. 드래곤 3stack.
오, 야, 왜 이렇게 아파, 두 판? 오, 진짜 아프다.
포탑 데미지 증가했다던데.
오, 엄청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 방 맞으면 죽겠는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bottom은 바론 가도 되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비토르 개짜증나, 쟤 싫어. 바론?
음.
바론 금방 잡지.
제드 bottom이니까
데미지 16% 증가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셋이서도 되겠다. 이 CR 있으면은. 추가 데미지 42. 와, 추가 데미지 잘 들어간다. 추가 데미지 괜찮네. 잘 바뀌네, 추가 딜. 바론 한 30% 빨리 잡는 것 같네. 혼자 그 30%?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테랑 나오고. 아, 네, PC방 가세요, 클로저님. 방종까지 같이 해주면은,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번에 클로저님 두 판인가 하고 끝냈거든. 오늘 방종까지 합시다.
우리를 부른다.
27에 11. 아, 근데 진짜 덥다, 이제.
금방 더워지지 않을까?
진짜 차라리 추운 것보다 낫다. 씨, 추워서 씨, 얼어 죽는 것보다 작년보다. 근데 아직 그 작년처럼 그 온도가 그 영하 날씨로 내려간 게 아니라서.
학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들은 이 판에 저 말을 나한테만 건 것 같은데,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심각하다. 그냥 저말 하루 종일 나한테만 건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요코님은 이제 안 보이세요. 도요코님은 이제 안 오시는 것 같아. 원래 뭐 인터넷 방송도 뭐 다 돌고 도는 거예요. 없을 때 다른 분이 오고, 다른 분이 안 올 때 또 오고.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제드가 663? 663인데 데미지는 많이 나오네.
용 나온다.
띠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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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우리도 뭔가 나름 CC 괜찮은 것 같아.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그 화염 드래곤도 원래 10%였는데 10%에서 아니 원래 8%였나? 지금 10%로 됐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드래곤이 몇 프로였지? 그 8%인가 그랬을 거예요. 86, 24였나? 아 맞네. 86, 24. 빨리 끝나자 이제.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클로저님 그 얼마나 걸려요? PC방? PC방 뭐 얼마나 걸립니까? 뭐 한 게임 뭐 더 하고 있어야 되나요? 오, 딜량 좋고.